작은 인원이지, 네, 뭐 나중에 알게 될 겁니다. 하여튼 스페셜 이벤트가 마지막에 있습니다. 그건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남아야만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자, 그것도 댄스입니다. 그렇다고 새로운 댄스가 아니고 이미 오래전부터 추어오던 댄스인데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 춤이 새로운 춤으로 보이는 겁니다. 이미 그 춤은 오래전부터 이천십오 년도부터 추던 춤입니다. 리듬댄스 갤러리 백십칠 회 정기 모임을 뉴욕 콜라텍에서 거행하겠습니다. 카페지기 모방과창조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덥죠? 예, 반갑습니다. 그래도 아, 오늘 또 뉴욕 콜라텍 우리 관계자분들이 시원하게 또 에어컨을 틀어주셔서 또 감사한 마음입니다. 자, 제가 이쪽부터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 구로에 포동이 동호회에서 오신 회원님들 잠깐만 일어나 주시죠. 예, 우리 포동이 원장님도 일어나시고, 예. 자, 큰 박수로 한번 맞이해 주시죠. 예. 네. 포동이 원장님이 오늘 시원한다고 우리 또 관계자분들이 이렇게 오셨습니다. 자, 우리 그리고 참 좋은 친구님 오셨습니다. 또 강화사랑 강화마님 오셨습니다. 또 혜미님 오셨습니다. 또 다올님과 케이사님 오셨습니다. 네. 또 에이스님, 헤라님 오셨습니다. 잠깐만 일어나시죠. 예. 에, 요번에, 어, 전국 잔발 마니아 총연합회를 결성한 초대 회장 니콜 이재훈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많은 발전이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또 우리 수리사님 오셨습니다. 네. 또 멘토이시고 운영자이신 김포행님 오셨습니다. 또 멘토이신 엘지님 오셨습니다. 천안의 락댄스 무도학원을 운영하고 계시는 태양의 미소 원장님 오셨습니다. 네, 또 영등포의 서기댄스 아카데미의 원장님이시며 엇박 공식 사부인 서비, 서기 원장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빅맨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또 우리 포동이 동호회 고모님이시고 신세계 카페 고문이신 조광준 고모님 오셨습니다. 예. 예, 그리고 우리 토끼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오월님 오셨습니다. 또 우리 하얀소님 오셨습니다. 또 우리 영심이님 오셨습니다. 예. 예. 또 우리 깜시님 오셨습니다. 예. 예, 그리고 우리 방가연님 오셨습니다. 또 현철님 오셨습니다. 또 마도로스방님 오셨습니다. 자, 우리 천호동의 설악향기 리듬댄스 학원 엇박 공식 사부이신 설악향기 원장님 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또 우리 하늘 햇살님 오셨습니다. 예. 또 공주엄마 오셨습니다. 또 김성철님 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또 목화님 신사장님 오셨습니다. 마루님 오셨습니다. 물망초님 오셨습니다. 지금도 왕성하게 현역 가수 활동을 하시는 천송이님 오셨습니다. 또 우리 정아님 오셨습니다. 송도동님 오셨습니다. 또 물안개님 오셨습니다. 로즈님, 로즈님과 유당님 오셨습니다. 또 우리 김영희님 오셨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병환 중이신데 바쁘신데 오셨네요. 우리 연수동님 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또 전국 잔발 마니아 총연합회 사무총장 안정열 우리 사무총장님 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빠롱님과 풍국님 오셨습니다. 예. 우리 인옥이 오셨습니다. 예. 예. 요번에 따님 결혼식을 잘 치렀죠? 예, 이제는 좀 있으면 할머니 될 거예요. 예. 그리고 우리 유람선, 유람선님 오셨습니다. 예.
예, 차정남님 오셨습니다. 또 우리 투캅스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화천댁 오셨습니다. 예, 예, 다시 한번 소개하지만은 우리 양지장님과 신갈장님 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리고 너튜브를 운영하고 계시는 우리 유튜브 언론인 천봉 춘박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멘토이신 솔루션님 오셨습니다. 또 우리 카페 운영자이신 미경님 오셨습니다. 또 우리 연숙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주방을 돌봐주시는 우리 저 장, 장윤정님 오셨습니다. 또 수요 모임을 주관하시는 이래샘 오셨습니다. 또 토요 모임을 주관하신 게시판지기 상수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운영자이시고 저와 함께 행사를 같이 보좌해 주시는 장길수 운영자님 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아, 이렇게 혹시 누락되신 분이 있어도 아, 이해를 해주시고 다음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찬조해 주신 찬조자 명단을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전하겠습니다. 저 전주에서 참석은 못하지만은 이렇게 행사를 잘 진행하라고 멀리서 돈을 보내주셨어요. 진품 명품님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또 전국 잔발 마니아 총연합회 아, 니콜 이재호 회장님께서 찬조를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또 우리 양지장님께서 찬조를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설악향기 원장님께서 찬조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또 우리 조광준 고모님께서 찬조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매달 행사 때마다 또 빠짐없이 일 년 열두 달 케이크를 찬조해 주십니다. 우리 멘토이신 솔루션님께서 케이크 찬조를 해주셨습니다. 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니콜 회장님, 또 포동이 원장님, 양지장님 시연하시는 분 나오세요. 그리고 자, 설악향기 원장님, 또 서기 원장님 나오시고, 자, 에이스 헤라님 나오세요. 일로 나오시고. 자, 우리 조광준님 이렇게 엘지, 엘지 형님 나오세요. 또 우리 저 하늘바람님 나오세요. 자, 우리 설악향기 원장님 나오시고, 자, 유당님도 나와주세요. 유당님도. 예, 예, 예. 자, 뺑 둘러싸셔서, 자, 우리가 카페가 이렇게 잘 운영이 되고 있는 데는 말없는 이런 든든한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또 여기에 오신 우리 회원님들이 또 계시기 때문에 카페가 운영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촛불을 꺼주시고, 자, 케이크를 잘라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 자, 첫 번째 시연자.
사지 뭐 다 그거지 뭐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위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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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 길이라 그랑 이쇼래 나신거래 허리 Love to the back very ready down. It's like a when you use you for you. It's what to summer. 아, 꽃이 내리면 봄바람이 산들 육수를 대피소 When you let me down, 어제마 set me free. I'm you sleep like a the tree. But you
자, 오늘 정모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자, 의자.